If you just
안녕하세요. 그리다무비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화는 조커입니다. 영화 조커는 2023년 11월 1일 워너브라더스 100주년을 기념하여 재개봉할 예정인 스릴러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DC 코믹스의 인기 캐릭터인 배트맨의 대적인 조커의 기원을 다룬 작품으로 감독은 토드 필립스, 주연은 호아킨 피닉스가 맡았습니다. 토드 필립스는 행오버 시리즈, 듀 데이트, 워 독스 등의 코미디 영화로 유명한 감독입니다. 그러나 이번 영화에서는 코미디 요소보다는 심각하고 어두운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필립스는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 DC 코믹스의 원작을 참고하기보다는 1970에서 80년대의 마틴 스콜세지 감독의 작품들의 영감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코미디의 왕, 택시 드라이버 등의 영화가 이 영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호아킨 피닉스는 글래디에이터, 앙코르, 헐, 호텔 르완다 등 다양한 장르의 영화에서 연기력을 인정받은 배우입니다. 피닉스는 조커 역을 맡기 위해 23kg을 감량하고 복잡하고 광적인 캐릭터를 연기하기 위해 정신적으로도 많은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피닉스의 연기는 베니스 영화제에서 최고상인 황금사자상을 수상하는 등 전 세계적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How's your job?
영화의 줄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Are you having any negative thoughts?
아서 플렉은 정신병을 앓고 있는 코미디언이자 직업 광대입니다.
All I have are negative thoughts.
그는 사회와 가족으로부터 소외되고 학대받으며 비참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일하는 극장에서 해고당하고 지하철에서 무자비한 폭력을 당하면서 그는 점점 정신이 나가게 됩니다.
This is the last time, David.
그는 자신의 삶에 대해 분노하고 사회에 대항하는 폭력적인 행동을 시작합니다.
Now listen, dear.
그리고 그는 자신의 이름을 버리고 조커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내며 고담시를 혼란에 빠뜨리게 됩니다. 영화의 등장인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로버트 드니로, 재치 비츠, 프란시스 콘로이, 브렛 쿨렌 등이 조연으로 출연합니다. 로버트 드니로는 아서가 동경하는 유명한 TV쇼 호스트 모레이 프랭클린 역을 맡아 아서와 대치하는 역할을 합니다. 재치 비츠는 아서가 사랑에 빠지는 이웃집 여자 소피 역을 맡아 아서의 삶에 작은 희망을 줍니다. 프란시스 콘로이는 아서의 병약한 어머니 페니 역을 맡아 아서와의 관계를 통해 그의 과거를 드러냅니다. 브렛 쿨렌은 고담시의 부유한 후보자인 토머스 웨인 역을 맡아 아서와의 충돌을 통해 사회적 갈등을 보여줍니다. 영화 조커는 단순히 슈퍼히어로와 악당의 대결을 그린 것이 아니라 사회와 인간의 본성에 대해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는 작품입니다. 영화는 아서 플렉이 조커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관객들에게 그의 동정과 혐오, 그리고 공포를 동시에 느끼게 합니다. 호아킨 피닉스의 연기는 정말 대단하고 그의 웃음소리와 몸짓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토드 필립스 감독은 마틴 스콜세지 감독의 작품들의 영감을 받아 1970에서 80년대에 고담시를 생생하게 재현하고 아서의 삶과 사회의 모습을 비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영화의 음악과 사운드 디자인도 훌륭하고 영화의 분위기와 잘 어울립니다.
For my whole life,
영화 조커는 조커라는 캐릭터를 새롭게 해석한 작품으로 DC 코믹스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관객들도 즐길 수 있는 영화입니다.
I didn't know if I even really existed.
악당의 삶과 고뇌를 지켜볼 수 있는 영화 조커였습니다.
But I do.
오늘의 감상평은 어떠셨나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